안녕하세요. 오늘 뉴스레터의 주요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 석유와 가스의 심각한 문제. 이. 중국의 저주가 이루어지다. 삼. 수십억 명이 죽을 것이다. 최근 멈출 줄 모르고 고공행진하던 국제유가가 소폭 하락했습니다. 하지만 방송과 매체에서만 떠드는 소리일 뿐 전혀 피부로 느껴지진 않는데요. 언제쯤이면 유가가 안정될까? 오매불망이 아닌 오일불망하는 마음으로 다들 살고 있죠. 그런데 조만간 이러한 갈증이 해소될 것 같습니다. 그동안 핵 문제로 경제 제재에 묶였던 이란이 국제무대로 다시 나올 것이라는 전망이 돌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미 협상은 재개됐고 막바지 조율 중이라는 보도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극심한 인플레이션에 허덕이던 전 세계는 이 소식에 일단 두 손 들어 환영하는 분위기입니다. 실제로 이란이 원유 생산과 수출을 본격화하면 배럴당 십오 불까지 하락할 것이라는 전망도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란이 갑자기 왜 핵 협상 카드를 내밀었는지 그 이유가 밝혀졌는데요. 이를 듣고 전 세계는 충격에 빠졌습니다. 이는 바로 중국 때문인데요. 전 세계가 석유로 시름을 앓고 있을 때도 중국은 홀로 시장 가격보다 십 퍼센트에서 많게는 이십 퍼센트 저렴하게 석유를 공급받고 있었다는 사실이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그 상대는 다름 아닌 러시아와 이란입니다. 특히 이란은 중국이 자신들의 등에 빨대를 꽂아 쪽쪽 빨아먹었다는 사실을 뒤늦게 눈치채고 과연 어떤 사면인지 지금부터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얼마 전 이란을 국제무대로 복고시킬 열쇠를 전 세계 언론들의 시선이 집중됐습니다. 핵협정이 합의되면 한국이 가장 먼저 이란산 원유를 받아볼 수 있다는 얘기였는데요. 세계 에너지 통계 리뷰 최신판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 이란의 석유 매장량은 한 배럴에 달합니다. 이는 세계 사 위 규모의 매장량으로 전 세계 매장량의 일조 칠천삼백이십사만 배럴 중 구 점 일 퍼센트를 차지하는 어마어마한 양인데요. 그런데 이 엄청나게 매장돼 있는 이란의 석유의 생산량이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실제로 자료에 따르면 이란은 이천십칠 년 하루 사백오십팔만 배럴의 석유를 생산했다가 이천이십 년에는 삼백팔만 배럴까지 무려 삼십삼 퍼센트나 줄어들었는데요. 그 이유는 서방 세계가 경제 제재라는 수갑으로 이란의 손을 꽁꽁 묶었기 때문입니다. 사실 여기에는 그럴만한 이유가 있었는데요. 그건 바로 핵 개발 가능성 때문입니다. 이에 따라 이란은 모든 교류가 끊어진 상태에서 그러는 사이 천구백팔십 년대까지만 해도 세계 이십 위권에 아시아에서는 상위권이었던 이란은 현재 일 인당 지디피가 이천삼백 달러만 아프리카 가나보다도 못한 이천이백 달러에 미칠 정도로 경제가 꼬꾸라졌습니다. 특히나 지금처럼 고유가 시대에 다가온 석유를 땅에만 묻어두자니 피가 거꾸로 솟는 심정이었을 텐데요. 이때 바이든 행정부가 출범하면서 분위기는 다시 달라졌습니다. 지난해 사월 모스트리라 빈에서 이란은 다시 미국과 마주 앉았습니다. 다름 아닌 이란 핵 합의를 복원하자는 것인데요. 물론 난항이 예상되지만 두 나라의 의지도 그 어느 때보다 강해서 전혀 비관적이지는 않다는 후문입니다. 실제로 바이든 대통령은 지난 구월 운총회 연설에서 이란이 앞으로 핵 합의를 완벽하게 준수하면 미국도 언제든지 합의를 준수할 준비가 되어 있다고 공개적으로 밝혔습니다. 또한 이란 라이시 대통령도 제재를 해제만 해준다면 얼마든 협상을 재개할 의사가 있다고 긍정적인 제스처를 보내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렇게 조만간 이란이 다시 국제무대로 올라오기 위해 조율 중이라는 보도가 잇따라 나오자 고유가로 고통을 겪던 전 세계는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세계 최대 산유국인 이란이 어느 정도 숨통이 트일 거라는 기대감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이란이 만약 원유 생산과 수출을 재개하면 국제유가가 배럴당 십오 불까지는 하락할 것이라는 전망이 따라서 극심한 인플레이션을 겪는 전 세계인들과 주요 에너지 소비국들은 더더욱 이란의 복귀에 촉각을 곤두세우며 하루라도 빨리 이란산 원유만 풀리기를 기도하는 심정입니다. 그런데 이란이 왜 느닷없이 그토록 뻗대고 지키고 있던 핵카드를 다시 만지작거렸는지 그 이유가 밝혀졌는데요. 그 소식을 들은 전 세계는 놀라움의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그 이유는 이란이 그 돈만 중국에 실컷 농락당하다 질려버렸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이 사건의 전모를 보자면 이렇습니다. 이란은 미국의 철통 같은 원유 수출 제재를 돌파하기 위해서 소위 회색 시장이란 어둠의 경로를 통해서 원유를 판매해 왔는데요. 이는 생산자의 공식적인 유통 경로가 아닌 직거래 방식으로 석유를 거래하는 것입니다. 불법 암시장이라고까지는 할 수 없지만 합법의 중간 지대로 이란과 같이 공식적인 석유 거래소를 이용할 수 없을 때 추적과 감시를 피해서 거래하는 것이죠. 따라서 이란의 주요 원유 수출국 또한 중국이나 베네수엘라 같은 반미 국가일 수밖에 없습니다. 이란의 중앙은행은 이란력 기준으로 지난해 삼만기 이천이십일 년 삼에서 팔월 원유 수출액을 백팔십육만 달러 약 이십삼조 칠천억 원로 집계했는데요. 그들의 말에 따르면 하루에 백오십만 배럴의 원유를 수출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엄청난 원유가 대부분 중국으로 흘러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특히나 회색 시장을 이용하는 고객들은 덩달아 제재당할 위험에 노출돼 있기 때문에 공급자로서는 그런 리스크를 감안해서 십 퍼센트 정도 저렴한 가격으로 원유를 제공하는데요. 이런 식으로 중국은 이란으로부터 저렴한 가격으로 엄청난 원유를 사들였습니다.
그리고는 아예 외톨이인 이란을 향해 더 큰 제안을 했는데요. 바로 이천이십 년에 작성된 중국-이란 포괄적 전략동반자 협정입니다. 이 내용은 중국이 향후 이십오 년 동안 이란의 금융, 통신, 항만, 철도를 아우르는 모든 분야에 걸쳐서 사천억 달러 규모의 투자를 할 것이며 대신 이란은 중국에 대폭 할인된 가격으로 원유를 공급한다는 내용인데요. 지난 이천이십일 년 삼월에 실제로 체결이 됐습니다. 일부 이란 국민들은 중국 돈에 눈이 멀어 국가를 팔아먹었다며 분노했지만 이미 두 나라는 반미 동맹이란 건널 수 없는 강을 함께 넘었습니다. 하지만 이 관계는 보기 좋게 바로 끝이 났는데요. 바로 중국의 배신 때문이었죠. 중국은 우크라이나 침공으로 원유 수출길이 막힌 리비아에도 똑같이 손을 내밀었는데요. 중국은 러시아와 이란이라는 카드가 곧바로 시커먼 속내를 드러냈습니다. 갑자기 이란을 향해 유통거리가 멀다며 십 퍼센트 더 저렴하게 달라고 떼를 쓰기 시작한 것이었는데요. 이에 이란이 할 수 없다는 듯이 가격을 내리자 중국은 또다시 러시아를 향해 손을 뻗었습니다. 즉, 두 나라의 상황을 이용해 어떻게든 골수까지 쪽쪽 빨아먹겠다는 것이었죠. 그런데 사실 자칫 합리적인 것으로 보이는 이 방법은 국제사회에서는 절대로 하지 말아야 할 짓으로 손꼽힙니다. 여러 가지 산업이 복잡하게 얽혀있는 국제사회에서 모든 나라가 중국처럼 행동한다면 모두가 함께 몰락할 것이 뻔했기 때문이었죠. 결국 중국이 양쪽을 모가며 이란 측에 이십 퍼센트나 깎아 달라고 요구하자 이란은 폭발하고야 말았습니다. 돈 앞에서 동맹이고 뭐고 개나 져버린 중국에 이란은 그 즉시 다시 미국과의 협상을 재개하기 시작했는데요. 일각에서는 그 어느 때보다 진지하게 이번 협상을 대하는 이란을 보며 정정당당하게 진검승부로 경제 문제를 뚫어보겠다는 의지가 내포된 것이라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합의 테이블로 다시 나온 이란이 원유 수출을 재개하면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 하는 여러 기대와 만약 핵협정이 합의되면 수백만 배럴의 석유가 아시아로 올 것으로 전망하고 있는데요. 그중 한국 정유사가 가장 먼저 화물을 인수할 것이라는데 미국이 이란을 제재하기 전까지만 해도 한국이 이란산 원유를 수입한 명은 월평균 막 천이백삼십만 배럴 정도였습니다. 특히 천연가스 추출물의 부산물인 초경량 캔된 세가트는 이란과 카타르가 공유하는 페르시아만에 위치한 천연가스 응축수 유전에 육천오백만 가량의 배럴이 보유돼 있는데 그동안 응축수를 가장 많이 받았던 한국과 이 협상이 재빨리 이루어질 것이며 판매되는 즉시 선적돼서 한국을 향하리라는 것이죠. 한국이 이란의 핵협정 논의를 주의 깊게 바라보는 이유도 바로 그래서입니다.
하지만 이란과의 관계를 염려하는 주장도 있습니다. 그건 다름 아닌 한국과 이란의 묵은 감정 때문인데요. 사실 지금은 이란을 핵 문제로 악의 축이나 불량 국가로 부르고 있지만 한때는 각 국가의 수도의 명칭을 딴 거리 이름을 나눠서 붙이기도 하는 서울 강남에 있는 테헤란로와 이란 테헤란에 있는 서울로가 바로 그것인데요. 사실 이런 뜻깊은 사이가 된 것은 더 오래전부터입니다. 천구백육십이 년에 국교를 수립한 이후부터 한국은 중동권의 첫 수교국만 이란과 육한극을 넘나드는 우방으로 의리를 지켰습니다. 천구백칠십삼 년 석유파동 때 한국에 유일하게 기름을 공급했던 산유국이 또한 천구백팔십사 년 이란 이라크 전쟁 시에 이란에 진출했던 대림산업이 발주처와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 공사 현장을 지키다 전투기의 공습을 받아 한국인 근로자를 잃는 끔찍한 사고를 당하기도 했는데요. 이후 이란은 전쟁 중에도 피를 나눈 형제라며 이후로도 대림산업이라면 믿고 맡기는 의리를 보여줬습니다. 이런 눈도장이 있었기에 지금의 삼성, 엘지 등 우리 기업들이 이란의 시장을 파고들 수 있었던 건데요. 이렇게 각별했던 두 나라 사이에 금이 간 것은 바로 미국 때문입니다. 핵협정으로 인해 당시 미국의 눈치를 보지 않을 수 없었던 한국은 자연히 이란과 손절매를 해야 했는데요. 결정 자체가 너무나 급작스러워서 석유 수출 대금인 칠십억을 달러 약 구조 오백십억 원을 이란에 돌려주지 못했습니다. 이는 당시 동결됐던 이란의 해외 자산 중 가장 큰 규모였는데요. 경제가 고립되면서 사면초가에 빠진 이란으로서는 그 큰 돈이 아쉬운 건 당면했습니다. 그동안 수없이 돌려달라고 주장을 하다 지난해에는 끝내 한국 선박을 나포하는 패륜을 저질렀는데요. 이런 일련의 과정을 통해 두 나라 관계는 악화일로로 치달았습니다. 하지만 미래를 위해서는 두 나라 모두 한 걸음 더 나아가는 성장한 자세가 필요합니다. 또한 이란이 잠시 중국에 홀려 중국산을 대량 들여왔지만 질 낮은 중국 제품에 질린 이란 국민들에게 한국 제품은 단연 인기라고 합니다. 한국과 이란이 그 독만 풀지 못했던 방금을 하나씩 숙제처럼 풀어나가 핵 문제가 해결된 후 좋은 관계를 유지하길 기원합니다. 최근 중국에서 벌어진 대형 지진에서 여러 이상한 점이 발견되며 십삼억 인구를 공포에 몰아넣고 있습니다. 현재 정확한 숫자가 집계되고 있지 않으나 지난 오일 하루 동안 쓰촨성에 발생한 규모 육 점 팔의 지진은 최소 백오십 명의 인명피해와 더불어 충칭시와 윈난성, 산시성 등 인근 다섯 개 성에도 강력한 여진을 남겼는데요. 더 황당한 건 이번 지진이 코로나 폐쇄 조처가 내려진 청두를 통째로 삼켜버리며 당시 도시에 갇혀있던 이천백만 명의 주민을 생사의 갈림길에 서게 했다는 것입니다. 갑작스러운 지진에 경악한 당국은 즉시 이 급 긴급 대응체계에 돌입하여 경찰과 소방 인력 육백삼십오 명을 급파했으나 지금도 규모 삼, 사 정도의 강력한 여진이 계속되어 제대로 된 피해 규모조차 집계하지 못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시진핑 국가주석은 지진 피해 상황을 보고받고 큰 인명피해가 발생했으므로 인명 구출을 최우선 과업으로 삼아야 한다고 지시했지만 찬 인민들의 반발을 잠재우기엔 역부족이었는데요. 현지 과학자들에 따르면 인도판과 유라시아판 지각의 경계에 있는 쓰촨성은 중국에서 가장 지진이 빈번하게 발생하는 곳이며 두 지각판이 충돌하면서 단층 활동이 활발해지는 게 원인이라 지적했습니다. 그런데 정작 현지 주민들의 입에서 나온 말은 매우 충격적이었습니다. 지난달 말부터 중국 소셜미디어인 웨이보에는 이른바 한진 이론으로 불리는 정체 모를 속설이 급속도로 확산하기 시작했는데요. 이는 큰 가뭄 뒤에 대지진이 따른다는 내용으로 중국 정부는 즉시 진화에 나섰지만 육십 년 만에 큰 가뭄이 찾아온 뒤 불과 열흘도 되지 않아 대지진이 현실이 돼버리자 정부와 관영 매체들 모두 신뢰도가 땅에 처박히고 말았습니다. 참고로 쓰촨성은 지난 이천팔 년 무려 팔만 육천 명이 숨지거나 실종됐던 원촨 대지진과 더불어 이천십칠 년에도 초대형 지진이 발생해 도시가 마비되는 수준의 재앙을 겪은 적이 있었습니다. 현재 중국 웨이보에는 이번 지진은 가뭄보다는 단층대와 관련이 있다, 지진은 극한 날씨와 관련이 없다 등과 같이 당국의 발표를 옹호하는 글이 있는가 하면 전문가라는 말만 들어도 머리가 아프다, 내가 아는 전문가는 며칠 전 큰 가뭄 뒤 지진이 일어날 것이라고 예측했다는 둥 당국의 발표를 불신하는 댓글도 적지 않았습니다. 지진 자체를 막을 수는 없지만 예측했더라면 적어도 피해는 줄일 수 있지 않았냐는 비판적인 시각이 반영돼 있는 것인데요. 하지만 과학자들이 진짜로 주목하는 것은 산샤댐에 관련된 소문입니다. 이는 관련 증거가 다소 희박한 한진 이론과는 달리 인과관계를 명확하게 따져볼 수 있었기 때문인데요. 쓰촨성 주민들은 댐 안에 갇힌 막대한 양의 물이 집안을 무르게 만들고 이것이 약한 흔들림에도 대지진으로 이어진 것이라며 이것을 산샤댐의 저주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실제로 산샤댐이 건설된 이후 지난 오 년간 중국에선 이상하리만치 대규모 재해가 빈번히 발생해왔습니다. 산샤댐 자체는 지금까지 수많은 붕괴설에도 모든 고난을 이기며 살아남았으나 정작 지구온난화로 인한 기후변화로 양쯔강 유역에 매년 더 많은 비가 내리면서 주변 일대에 크고 작은 지형변화를 일으키고 있다는 연구 결과가 발표된 적이 있는데요. 실제로 중국 정부의 공식 집계에 따르면 올해 유월 이후 전국에서 집계된 수재민은 육천삼백사십육만 명이고 경제적 손실은 약 삼십일조 원에 이르며 지금도 이 기록이 매년 꾸준한 상승세를 그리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중국 관영 신화통신에 따르면 댐을 유지하기 위한 유일한 방법은 배수량을 늘리는 것이며 올해 홍수 때도 최대 열한 개의 수문을 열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는 총 스물두 개 수문 가운데 절반에 해당하는 수로 지난 이천육 년 산샤댐이 만들어진 이후 최대치이며 양쯔강 하류에서의 홍수 발생 리스크가 커질 수 있음에도 중국 당국이 이런 결정을 내린 이유는 지난 십오 년간 쓰촨성의 환경변화 때문일 가능성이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참고로 높이 백팔십일 미터, 길이는 이천삼백삼십오 미터에 달하는 산샤댐은 저수용량만 삼백구십억 톤으로 일반적인 원자로 출력의 약 스물세 배에 달하는 이만 이천오백 엠더블유의 발전 설비 용량을 갖고 있습니다. 이는 세계 최대급 원자력 발전 단지인 고리 원전조차 산샤댐의 최대 발전량의 절반에도 미치지 못하는 수준으로 이러한 엄청난 양의 물을 인위적으로 틀어막았으니 그에 따른 부작용이 없을 리가 없었죠. 나사에 따르면 이천팔 년 일어난 쓰촨성 대지진과 관련해 이미 건설 당시부터 산샤댐의 무리한 건설이 대형 지진을 유발할 위험이 있다고 지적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저수량의 무게를 이기지 못해 기반 암석층이 깨지고 그 틈새로 물이 스며들면서 단층 활동의 윤활유 역할을 할 수가 있다는 논리로 이는 실제 역사적으로도 여러 번 증명된 적이 있습니다. 지난 천구백육십칠 년 인도 코이나 댐이 완공된 직후 폭우로 수압이 가중되면서 규모 육 점 오의 지진이 발생했으며 중국 광둥성의 신펑강 댐이 규모 육 점 일의 지진을 초래했다는 조사 결과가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산샤댐이 초대형 지진의 원인이 될 수 있다는 주장을 내놓은 건 단지 나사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산샤댐 건립을 반대했던 공산당원 중 가장 유명 인물이자 최고의 수리 전문가였던 황완전 칭화대 교수는 당시 산샤댐이 국가와 국민에게 재앙을 부를 것이며 강행한다면 강제적으로 댐을 폭파해야 할 것이라는 등 반대 근거로 수질 악화와 생태계 파괴, 기후 이상 산사태와 지진 등 총 열두 가지 근거를 들어 설명했습니다. 충격적으로 되게도 그가 말한 열두 가지 중 상당수가 현재 실제로 나타나고 있다는 것인데요. 실제로 산샤댐 주변은 침식되기 쉬운 석회암이 많아 크고 작은 산사태의 원인이 됐으며 허베이성 싱타이의 지하수를 급격히 상승시켜 지하 주차장과 대피소 여러 곳을 무용지물로 만들었습니다. 게다가 토사가 호수 바닥에 쌓여가니 가뜩이나 느려진 유속으로 악화한 수질이 더욱 나빠지는 것은 불을 보듯 뻔한 일이었죠. 산샤댐의 저주가 최초로 공론화된 사건이 바로 이천팔 년 쓰촨성 대지진이었습니다. 공교롭게도 단층 지대 바로 위에 놓여있는 산샤댐은 철근 콘크리트의 무게만 무려 사십육만 톤에 달하며 추가로 삼백구십억 톤에 달하는 막대한 물의 압력이 지각구조를 변화시키고 있으니 이는 쓰촨성 일대의 지진 발생 빈도를 급격하게 단축하고 있었습니다. 실제로 이천십칠 년 유월 쓰촨에서 또 대지진이 발생했을 때 산샤댐 인근 지역에서만 백이십여 명의 주민이 갑작스레 발생한 산사태에 사망했고, 그로부터 이달 뒤인 팔월에도 쓰촨성 아바현에서 규모 칠 점 영의 지진이 발생해 천사백삼십여 명의 인명피해를 낳았습니다. 당초 산샤댐은 현대화된 중국의 모습과 자연환경에 대한 당의 통제력을 선전하는 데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를 모았습니다. 그런데 성대하게 열린 기공식과는 달리 산샤댐 준공식은 후진타오, 원자바오 등 당시 중국 수뇌는 물론 리펑 전 총리 등 건설 책임자들과 공산당 상무위원들이 모두 불참한 채 단 팔 분 만에 종료됐는데요. 시진핑 주석이 지난해 최고 지도자로서는 이십일 년 만에 산샤댐을 시찰하기는 했지만 올해는 아직도 수해 현장을 찾지 않고 있으며 이에 대한 의견도 분분한 상황입니다. 완공 후 십 년도 더 지난 댐에 대한 논란이 계속되는 것 자체가 중국 지도부의 상당한 정치적 부담으로 작용함과 더불어 이곳이 비공개적으로 위험지역으로 분류됐기 때문이라는 소문까지 돌고 있죠. 다만 굵직한 사건, 사고가 있을 때마다 체계적인 조사와 재발 방지 대책은커녕 사건을 부정하고 무마시키려고만 드는 중국 정부의 현실을 보면 이 년 전 변형된 산샤댐의 모습이 담긴 위성사진도 어쩌면 실제 사진일지 모른다는 오싹한 느낌마저 드는데요. 과연 중국 당국은 언제까지 모든 진실을 숨길 수 있을지 모르나 적어도 제정신을 가진 사람이라면 도저히 산샤댐 인근엔 거주할 엄두조차 내지 못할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